안녕하세요, 렙맘입니다. 오늘 코리아 렙타일쇼에 갔다 왔거든요. 우리 준호준호님 마크 요 부채도 받고요. 실제로 보니까 아우, 진짜 피부도 곱고 실제 이 모습이랑 똑같더라고요. 오늘 인사했고요. 그리고 여기 요거 크레인 것 같아요. 열쇠고리도 이렇게 구입했습니다. 하나에 3,000원. 괜찮죠? 예쁘죠? 우리 딸내미 가방 지금 4년째 쓰고 있는데 고리가 다 떨어져 버려가지고 이렇게 활용했더니만 이렇게 예쁘네요. 예쁘죠? 안 가보셨던 분들 내일이라도 가보시고 이런 것도 구입하시고 희귀한 진짜 도마뱀 실제 보니까 진짜 더 예쁘더라고요. 이쁜 것도 많고 구경하시고 괜찮으시면 직접 거기에서 구입하시면 좀 애누리 약간 그런 거 해도 조금 될 것 같더라고요. 예쁜 거 구입하시고 이런 소형 액세서리나 기타 등등 그런 것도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. 내일 전부 다 한번 동영상 보시는 분들 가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진짜 예쁘죠? 딸랑딸랑 소리도 나고요. 피콘 그리고 더주상 직접 봤습니다. 제가 생각했던 대로 그 모습인 것 같아요. 이거 크레 예쁘죠? 처음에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 크레라고 하더라고요, 우리 집사님이. 야는 소리 안 나네. 야들은 소리 나지. 방울 있는 것 같아요. 진짜 예쁘죠? 다음에 또 동영상 찍어서 올릴게요.